자, 이로써 제 첫 번째 레전드 픽창 일오칠. 네, 오늘부터 할 새로운 컨텐츠 컴투스 프로야구입니다. 제가 지금 보시면은 이미 리셋은 지금 다 끝내놨고요, 채병용으로. 그래서 에픽 이벤트도 채병용 선수로 선택을 해놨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할 것은 이 게임을 새로 시작하게 되면 공짜 레전드를 하나 주거든요. 그래서 이것을 오늘 선택을 해보려고 합니다. 바로 최정 선수로 한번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최정이죠. 선택을 하게 되면 여기 여러가지 미션이 떠요. 이거를 다 일단 클리어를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픽창 일오칠. 자, 미션을 이제 거의 다 깨면은 이 고유능력 변경하기라는 게 있어요. 이게 사실상 제일 중요하거든요. 그럼 바로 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레전드 고유능력 한 개와 플래티넘 고유능력 두 개를 보장합니다. 자, 이게 좀 개쩌는 거예요. 자, 바로 그러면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 번의 기회가 있어요. 헥슬레. 아쉽죠? 헥스레. 별로예요. 어, 별로예요. 쓰레기죠? 타베파. 아, 이건, 이건 괜찮은데, 아, 솔직히 처음엔 캡틴 먹고 들어가는 게 나쁘지 않거든요. 핵심 타자랑. 한 번만 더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데레게. 아니, 아니에요. 어, 세 개 남았거든요. 제발. 어? 아니에요. 아쉬워요. 한 번 더, 제발. 어, 좋다. 아, 이거 어쩔 수 없이 이걸로 가야겠는데요. 한 개가 아니야, 아니야. 이거 그냥 이대로 가겠습니다. 아, 아쉬운데. 아, 일단 이렇게 고유 능력을 변경하기를 하면은 이제 레전드를 먹을 수 있어요. 자, 그럼 바로 최정 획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니다.
자, 이로써 제 첫 번째 레전드 와이번스의 최정으로, 어, 고유능력은 살짝 아쉽지만 최정으로 획득을 하게 되었습니다. 픽창 일오칠. 네, 오늘 최정 선수 획득했다는 거 알려드리면서 앞으로 컴투스 프로야구 영상도 많이 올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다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지금 퀴즈 이벤트 정답 이 번이니까요. 다들 백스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